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오늘도 사십삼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군수공장 공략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제 기억에는 조금 생소한 배치거든요. 자, 일단은 생성기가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본부 에이치피는 십사만에 삼십오만, 사십구만에 보호막이 백구십육만. 자, 이렇게 보호막이 있는 맵은 보호막 생성기를 부수고 딜을 하던가 아니면은 본부 주변에 있는 방어타워를 부수고 프리 딜을 하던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공격을 하면 괜찮은데, 오늘은 방어타워가 배치된 걸로 봐서는 프리 딜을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프리 딜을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여기 있는 생성기 네 개를 제거하고 공격하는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좌측으로 가는 게 우측으로 가는 것보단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면 오늘 우측편에는 레이저가 좀 많아요. 레이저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레벨이 낮을 때는 이 레이저들 그냥 스쳐도 막 주카들이 우르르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우측보다는 약간 좌측 방향으로 공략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 턴에서는 일단 여기 있는 런처, 런처는 보니까 사거리가 본부 딜을 할 때 일단 어느 쪽에서 딜을 하던 약간은 조금 걸릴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두 개는 제가 해킹으로 제거할게요. 근데 보시면은 런처 주변에 대포류 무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쪽 대포만 여기 닿고 여기는 지금 대포가 안 닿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혹시 주변 방어타워가 이 런처를 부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연타 해킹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해킹으로 제거를 할 건데, 여기 있는 런처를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런처를 제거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박격포 네 개는 포격을 조금 할게요. 이렇게 네 개 붙어있는 방어타워는 포격으로 제거하면은 조금 이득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세한 건 플레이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턴 바로 가볼게요. 자, 지금 주변에 따로 방어타워, 그러니까 레이저는 인식이 안 되죠. 해킹으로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포격은 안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어떻게 가냐면 연막 하나 사용해서 내려주고 해킹 누르고 얘를 딱 찍어줍니다. 연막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죠? 자, 하나 먼저 제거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해킹해야 돼요. 이거 제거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자, 볼까요? 아, 조금 약한데요? 보시면 대포가 공격을 안 하니까 에이치피가 잘 안 줄어들죠? 어, 좀 불안한데? 자, 일단 하나 더 해킹 눌러주고, 오케이, 대포 공격 시작. 오케이, 됐다. 어우, 살짝 불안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일단 로켓 발사기 두 개 제거 성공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박격포 포격을 조금 해볼게요. 일단 포격을 제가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로켓포 한 방 쏘고 그 다음에 포탄 두 발 쏘고, 어, 생각보다 에이치피가 많네요. 그 다음 다시 로켓포 한 방, 포탄 두 방. 아, 이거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요? <laughs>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아, 방어타워 하나라도 더 부술 걸 그랬나? 이렇게 되면 지금 에너지가 없어서 유닛을 내리기가 좀 그렇거든요. 여기 지금 우측에 주카 한 부대만 내려서 에너지 조금만 더 먹고 포탄 한 발만 더 쓸게요. 건물 세 개만 터트리면 포탄 한 발 더 쓸 수 있으니까 일단 일 턴에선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이거 괜히 주카 지금 가봤자 손실만 나고 그다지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일 턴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에너지가 생기면 바로 여기 포탄 한 발 사용하고, 자, 이러고 바로 퇴각할게요. 오케이, 데미지 들어가고 퇴각. 이러면은 일단 일 턴에서는 런처 두 개 제거하고 여기 박격포 네 개 포격했는데 병력 손실은 없었습니다. 이 턴입니다. 이제 이 턴에서 여기 좌측에 있는 방어타워를 조금씩 제거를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일 턴에서 여기 박격포 네 개를 포격했는데, 아, 이거 포격하지 말고 그냥 방어타워 조금 더 밀걸 하는 약간 아쉬움이 남기도 하거든요. 자, 일단 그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이 턴에서는 여기 지금 충격탄 발사기 위쪽으로 침투를 해서 여기 있는 방어타워를 조금이라도 제거를 할 생각입니다. 여기 충격탄 발사기나 둠캐논 요런 것들을 조금 제거할 생각인데, 여기 충격탄 발사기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쪽 충격탄 발사기 사거리 안 닿죠? 그리고 이쪽 grappler 세 개는 어차피 그냥 맞으면서 공격하고, 여기 있는 충격탄 발사기랑 둠캐논, 여기 둠캐논 요렇게까지 해서 쇼 한 방에 묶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쇼 잘 사용하면 한 방에 묶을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일 쇼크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 둠캐논이랑 여기 강화대포 쪽 해서 쇼 두 방, 이렇게 해서 이 쇼크해서 쇼 두 방만 하면은 일단 방어타워를 어느 정도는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과연 제 생각대로 <laughs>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오늘은 조금 불안하긴 해요. 아까 제가 맵을 보고 아, 오늘 왠지 미클 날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 들었거든요. 자, 일단 이 턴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자, 연막을 바깥쪽 먼저 던지는 거예요. 하나, 두 개 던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닥 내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려주고 바로 여기로 이동을 할게요. 자, 연막 바로 하나 더 사용해주고, 오케이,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연막 하나 더 사용해주면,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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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큰일 날 뻔했네. 파이어팟 일어나면은 순간 움찔하죠. 조금 더 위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전투명령 사용하고 쇼, 쇼, 아, 아, 쇼 잘못했다. 아, 강화대포 묶었어야 되는데 기관포 쪽으로 던져버렸네요. 자, 에너지 조금 더 있죠? 이러면은 여기 둠캐논 쪽에 한 번 더 쇼 사용해주고, 자, 조금 맞으면서 공격할게요. 그리고 이제 남는 에너지는 포격하게, 포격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박격포를 좀 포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케이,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박격포까지만 딱 제거되면 thank you인데, 아, 하나 제거 안 됐어요. 오케이, 에너지 더 생겼고 이렇게 제거해주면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 정도면 괜찮습니다. 어, 조금 뭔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 요 정도면 만족. 자, 이 턴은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삼 턴입니다. 삼 턴에서는 이제 여기 위쪽에 있는 생성기를 조금 부수러 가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방어타워 사거리를 고려했을 때 이쪽에 있는 방어타워들이, 아, grappler는 괜찮아요. 둠캐논이 지금 여기까지 사거리가 닿으니까 여기보다 바깥쪽으로 가서 공격을 하는 게 괜찮겠죠? 쇼크 한 방을 줄일 수 있으니까. 자, 여기 둠캐논 쪽에 쇼크 한 방, 여기 박격포 쪽에 쇼크 한 방에서 이 쇼크 정도 사용해서 일단 여기 있는 생성기까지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안 되면은 오늘 미클 날 것 같거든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내립니다. 똑같이. 자, 오늘 조금 어렵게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 오늘이 쉬워 보이는데 어렵게 나온 맵이거든요, 이게. 자, 똑같이 연막 두 개 던져주고 다다다다다닥 내려주고 약간 모이는 거 기다려준 다음에 연막 하나 더 사용해도 돼요, 미리. 그 다음에 여기로 일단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약간 요 타이밍을 좀 보실 줄 알면은 되게 편해요. 연막이 언제 사라지고 언제 뭉쳐지고 요런 타이밍을 플레이하다 보면 좀 그 감이 오거든요. 그 감이 생기면 플레이하기가 진짜 굉장히 쉬워집니다. 어, 에너지 거의 딱 떨어질 것 같은데요. 여기서 섬광탄 하나랑 연막 하나 더 사용하면 어, 이십일. 전투명령은 사용할 수가 없고 딱 쇼크 두 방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거든요. 이러면 자, 일단 여기 자리를 잡고, 제가 기본 에너지가 팔십인가 그래요. 어, 오케이. 다행히. 어, 타이밍 나쁘지 않았네요. 어, 박격포 한 방 맞는 줄 알았네. 자, 박격포 빨리, 박격포. 아, 전투명령. 에너지 생겼을 때 사용해주고, 둠캐논은 그냥 맞을게요. 둠캐논 그냥 조금 맞으면서 공격하겠습니다. 에너지가 조금 더 생기면 쇼크 한 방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에너지가 안 늘어나네요. 일단 생성기 하나는 제거가 됐고, 아, 아, 생성기가 확실히 에이치피가 높으니까 이게 쉽게 부서지지가 않네요. 제거 제거되면은 여기 쇼크 한 방 딱 사용해주면 오케이. 그러면 하나는 더 제거하겠는데, 어, 생성기는 한 번 더 와야겠네요. 이렇게 되면 오케이. 그리고 남는 에너지는 그냥 여기 기관포에 한, 아, 지뢰 제거할걸. 자, 요렇게 해주고 일단 삼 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성기가 하나가 남아버렸네요. 사 턴입니다. 사 턴에서는 이제 여기 남아있는 둠캐논이나 기관포, 여기 생성기 이런 것들을 조금 제거하러 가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주변에 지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지뢰를 제거하고 가야 되는데 제가 아까 플레이했을 때 에너지가 거의 딱 떨어졌거든요. 이 침투에서 이 쇽 정도 사용할 에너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조금 벌기 위해서 이번에는 척탄을 한 부대 태웠습니다. 척탄 한 부대로 여기 여섯 시 방향 쪽에 내려서 에너지 조금 보충하고 여기 지뢰 제거를 한 후에 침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척탄이 레이저 공격을 안 맞고 공격을 잘해야 되거든요. 사거리 아까 봤을 때 안 닿긴 했는데 혹시는 또 몰라가지고 레이저 닿으면 안 돼. 오케이. 여기서 열다섯, 아, 열다섯, 어, 십오 포인트, <laughs> 십오 포인트 정도 먹으면 되니까 건물 다섯 개 정도만 부셔주면은 이제 개이득이거든요. 건물 다섯 개가 목표입니다. 다섯 개. 자, 일단은 에너지 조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 기본 에너지가 팔십인데 이게 제 레벨에서는 적은 에너지라고는 생각 안 해요. 근데 오늘 군수공장이 좀 어렵게 나왔어요. 딱 봤을 때 처음에 어, 오늘 쉽네 생각했는데 이게 플레이를 하면서 보니까 쉽지 않은 거예요, 오늘은. 네, 일단은 에너지 조금 먹을게요. 아, 시간이 지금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어, 얘네가 지금 에너지를 거의 못 먹었어요. 세 개밖에 못 부셨는데, 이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 없어서 못 깨는 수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서, 일단 여기 로켓포 한 방 던져주고, 오케이, 지뢰 제거, 오케이, 잘 됐어요. 일단 지뢰 제거 잘 됐고, 아, 하나만 더 터지면 좋겠는데, 하나가 더 안 터지겠죠? 자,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똑같이 연막 두 개 사용하고, 다다다다다닥 내려주고, 하나만 더 터트려라, 제발. 자, 그리고 일 차로 이번에는 여기로 갑니다. 어, 지금 하나 더 터트렸죠? 게이득 이러면. 자, 척탄병들은 이제 버립니다, 그냥. 어우, 위험해. 어, 시간이 지금 굉장히 좀 타이트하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로 이동할게요. 아, 이거 지금 잘못하면 시간 부족으로 이거, 오, 못 깨는 상황 발생할 수 있어가지고, 오케이, 요 정도 되면은 일단 전투명령 사용하고 쇼 두 방 정도 나오거든요. 자, 전투명령 눌러주고 일단 보호막 생성기를 먼저 찍어주고 여기 쇼 두 방. 어, 쇼 약간 늦었어요. 일단 생성기 제거 오케이. 자, 기관포 조금이라도 제거를 해야지 편한데, 아, 요거 좀 불안한데요. 이렇게 되면 남은 턴에서 오케이, 하나 더 제거됐고요. 오케이, 요 정도면 일단은 괜찮아요. 와, 오늘 근데 제가 플레이한 방식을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요거 그냥 조금 참고를 하시고 요걸 좀 응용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저도 지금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오 턴입니다. 오 턴에서는 이제 본부 딜을 해야 되는데, 아, 요거 조금 애매해요. 제가 방금 전에 오늘 제가 공격한 방법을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진짜 조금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격한, 그러니까 방법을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걸 조금 응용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한 순서를 조금 다르게 하던가, 아니면은 제가 아까 여기 박격포 네 개를 포격했는데 그거는 생략하고 다른 플레이를 하던가, 약간 요런 식으로 조금 뭔가 변환을 해서 하셔야 조금 더 공략하기가 쉬울 것 같거든요. 물론 제가 한 대로 하셔서 공략을 하시면 좋은데, 일단 저도 지금 공략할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들기 때문에, 자, 이제 이거 바로 딜 할 건데 에이치피가 사십만 정도 남았거든요. 자, 이거는 아, 여기 강화대포랑 여기 본부 쪽에 살짝 사이 길 있죠? 네, 이쪽 길로 해서 침투를 해서 바로 딜을 하겠습니다. 자, 딜을 하는데 쇼크를 여기 기관포랑 여기 둠캐논 쪽에 사용해야 되는데 요거 쇼크 한 방으로 묶을 수 있거든요. 요거 잘 던지면 쇼크 한 방으로 충분히 묶이기 때문에, 자, 일단 불안하지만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좀 만만하게 봤는데 처음에는 어렵네요. 자, 이번에 똑같이 아까 그냥 제가 여기 박격포 포격하는 대신에 여기 충격탄 발사기 두 개를 제거하는 걸 한번 도전해 볼 걸 하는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이것 때문에 자꾸 에너지를 쓰게 되니까 좀 그렇네요. 자, 이번에 똑같이 이 연막을 던져주고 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자, 그리고 연막 하나 더 써야 돼요. 연막 하나 더 쓰고, 자, 여기로 갑니다. 여기. 자, 그러면 이쁘게 잘 올라갈 거예요. 일단 침투 자체는. 침투 자체는 굉장히 이쁘게 잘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서 한 이 쇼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예요. 제가 아까 봤을 때 이 쇼 에너지는 충분히 나오는 그림이거든요. 전투명령을 사용해도 사십만을 뺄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좀 유닛들이 많이 죽을 것 같아서, 자, 여기에 쇼크 한 방 딱 사용. 어, 늦었다. 아, 아, 레이저. 어, 레이저 뭐야. 아, 망했다. 아, 여기 레이저 닿네요. 아, 망했네요. 자, 오늘은 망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좀 불안하긴 했는데, 네, 오늘은 망했네요. 남은 본부 에이치피가 아, 이십사만. 아, 여기 레이저를 제가 못 봤어요. 못 본 게 아니라 다른 거 신경 쓰다가 얘를 아까 체크해놓고 아, 신경을 못 썼네요. 제가 원래 목표는 여기 강화대포 쪽으로 침투를 해서 딜하는 거였는데 제가 오 턴에서 약간 마음이 급했어요. 이게 좀 불안하다 보니까 요거 방어타워 부수고 딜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혹시나 얘네 부수다가 유닛이 많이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딜을 했는데 이걸 신경을 못 썼네요. 이 레이저를 신경을 못 썼어요. 마지막 턴에서 그냥 여기 둠캐논이랑 기관포랑 여기 강화대포까지 조금 부수고 공격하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 둠캐논 위쪽으로 침투해가지고 쇼크를 한 두세 개, 두 개 정도 사용해서, 아, 여기는 피해야 되니까 이쪽 위로 침투해가지고 이 쇼크 정도 사용해서 여기 있는 둠캐논이랑 기관포 제거하고 여기 강화대포 쪽까지 제거를 한 후에 딜을 했으면 혹시 잘하면 클리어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오늘은 뭐 제가 봤을 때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네, 뭐 이런 결과를 예상 못한 게 아니라서 아쉽긴 하지만 네, 괜찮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선 사십삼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오늘 군수공장 공략에 도전을 해봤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실패를 했네요. 네, 이렇게 실패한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그래도 참고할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망할 수 있다 하는 약간의 본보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 영상 참고하셔서 저처럼 실패하지 마시고 꼭 공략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근데 진짜 제 기준에는 아, 이 배치가 좀 약간 이상해요. 안 좋은 배치예요. 저렙에서는 약간 공략하기가 힘든 배치였던 것 같고요. 프로토타입 무기가 좀 많아가지고 일단 조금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레벨이 높은 계정에서는 요거 굉장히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그래도 저렙 계정으로는 또 요렇게 오랜만에 실패를 했네요. 다음 주에는 반드시 공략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